자, 오늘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로 유명한 본문입니다. 어, 그런데 제목이 개똥이의 꿈이 되겠습니다. 왜 개똥이냐? 갈렙이라는 사람 이름이 개똥이라는 이름하고 거의 같습니다. 갈렙은 원래 개라는 뜻으로 그가 갈렙의 꿈이라고 할 수가 있는 오늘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오늘 보는 여호수아 십사 장 본문은 제가 십팔 년 전, 그러니까 십구 년 전이 되겠네요. 어, 그때 본교에서 개척을 나가기 전에, 어, 개척 전에 한번 설교를 할 기회를 주셔갖고 내가 어떤 자세로서 어, 개척을 나갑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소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것과 똑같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는데 어떤 설교를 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제목은 개똥의 꿈이라는 가지, 제목을 가지고 설교를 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요번에 어, 우리 김유동 목사님 개척하는 그 교회 인테리어하는 작업에 잠시 가서 보다 보니까 이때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마음, 처음 시작했던 그 첫 마음을 잊지 말아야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십사 장은 음, 어떻게 보면은 지파의 땅을 나누는 시기입니다. 막 나누고 있는데 이제 누구 차례가 됐냐면 유다 자손 차례가 되었어요. 근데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는데 그 중에 앞장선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름이 누굴까요? 갈렙. 갈렙의 뜻이 뭐라고요? 개라고 했죠. 개. 개라고 불리우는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이제 여호수아에게 요청을 합니다. 무슨 요청을 합니까? 칠 절에 보니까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열두 정탐꾼이 갔고 열 정탐꾼은 부정적으로 사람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부정적인 것입니까? 보니까 너무 크다, 사람들이 아낙자손 거인자손들이 있다 하는 것과 또 한편으로는 그 성이 너무 높다, 이거 우리가 도저히 정복할 수도 없고 이길 수 없는 도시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이제 간담이 높게 실망하게 부정적으로 얘기했습니다. 근데 딱 두 사람, 근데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은 모세의 수제자니까 그렇다 치지만 의외의 사람 한 명이 거기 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께 충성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충성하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이 말레라고 히브리어에서는 돼 있는데요. 이 말레는 제가 이스라엘에 살면서 많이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여러분, 기름 넣을 때 가득 넣어주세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속어로 만땅 이렇게 얘기하죠. 만땅이 대체 어디서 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만땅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이스라엘에서는 그 가득 넣어달라는 말이 말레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름 넣을 때마다 말레 이렇게 얘기를 자주 했어요. 그런데 원어를 보니까 충성하다는 말이 말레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말레 가득 차다. 이게 또 다른 뜻은 만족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만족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충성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득 차게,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해 하는 일이 바로 충성하는 일이구나. 그러면 대체 어떤 일로 이 갈렙이 하나님을 만족하게 했을까? 하나님을 충성하게 했을까? 봤더니 그 충성의 모습이 여기 우리가 잘 나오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아낙 자손들과 거인들을 봄으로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뭐와 같다고요? 메뚜기 같다. 메뚜기 같다. 그 당시에 광야에서 최하의 음식, 너무 배고파갖고 먹을 게 없으면 뭐까지 먹었을까요? 왼쪽에 있는 메뚜기도 잡아먹었어요. 그게 최하의 음식이에요. 그 최하의 간식거리밖에 안 되는 존재들이다 하면서 스스로를 나는 메뚜기 같은 존재라고 얘기했는데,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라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먹이다. 원래 원어는 레헴이라고 합니다. 레헴이라는 말이 베들레헴 아시죠? 레헴이라는 뜻이 뭐예요? 빵이죠, 빵. 그들은 우리의 빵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 잘 보십시오. 두 똑같은 것을 보고 온 사람들이 한쪽은 우리는 그들의 간식거리밖에 안 돼. 또 한쪽은 아니야, 그들이 우리의 빵 조각에 불과해 라고 말하는 완전히 다른 해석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그들에게 이르기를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해 주겠다. 너희가 너희 자신이 스스로 세상을 바라보고 너희 스스로 겁을 먹어갖고 메뚜기 같은 존재라고 해주느냐? 메뚜기 같이 죽게 해주마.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 너는 당당하게 바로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라고 했으면 그렇게 해주마. 여호수아 갈렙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여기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보니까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 떠났고 누가 우리와 함께 한다고요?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밥처럼 먹이처럼 빵 조각처럼 우작우작 먹을 수 있다 라고 담대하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건 무슨 차, 차이입니까? 내 눈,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믿음의 눈으로 쳐다본 이 갈렙을 축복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과연 이 세상을 향하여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전히 불평하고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습니까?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호수아 갈렙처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마태복음 일 장부터 예수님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했는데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려울 것이 없다. 이 모든 세상 것들이 나의 빵 조각에 불과하다 라고 말하면서 선언하면서 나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은 말씀합니다. 너희 말이, 너희 기도가, 너희 선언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담대함으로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뒤에 십사 장 구 절에 보니까 이 충성의 결과, 이 믿음의 결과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해주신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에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잘 봤더니 모세에게만 충성한 게 아니라 여호와에게도 충성하였고 여호와의 마음을 만족하게 하였더니 어떤 축복을 주었어요? 너희가 밟는 땅, 내가 말한 대로 그들은 내 먹이에 불과해. 내가 원하는 대로 밟는 대로 다 줄 것이다. 또 무엇을 준다고요? 내 자손에게도 줄 것이다. 여러분, 그동안 여러분들이 부모에게 받은 것이 얼마입니까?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고 여러 가지 받은 것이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너무 받지 못해갖고 어려운 삶들, 그것들이 불평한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것을 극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복의 근원이 되시고 복의 부모가 되십시오. 그런 눈으로 선포하시고 자녀들에게 그 좋은 영향력을 미쳐주십시오. 그러면 갈렙처럼 그 자손들에게 놀라운 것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갈렙은 이제 선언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은 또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확신을 갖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산지, 그 산지가 뭡니까? 결국은 헤브론이라는 땅인데요. 헤브론은 누가 있었다고요? 보니까 아낙 자손이 있었어요. 아낙 자손을 쉽게 말하면 거인 자손입니다. 자기보다도 키가 일 점 오 배는 큰, 큰 이 미터가 넘는 자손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보니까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이 장소는 아낙 자손들 중에서도 가장 큰 자손들이 그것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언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왜요? 이번에도 동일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하는 그 꿈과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 이러한 신앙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어렵고 힘들게 느껴지는 헤브론 같은 장소, 아낙 자손, 그것도 가장 큰 자손들이 지키고 있는 그곳을 향하여 담대하게 나가야 됩니다. 위험이 위험할수록 그곳은 더 큰 축복이 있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이 갈렙은 꼭 이 산지를 차지하려고 했을까요? 헤브론이라고 하는 이 산지를 왜 차지하려고 했을까요? 잘 보니까 헤브론에 기업이 있는데요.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인가 봤더니 거기에 이러한 건물이 하나 자리 잡고 있는데 이 건물이 바로 막벨라 굴이라는 곳입니다. 이 막벨라 굴은 일명 선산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선산은 뭐가 있죠? 무덤이 있죠. 누구의 무덤? 조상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이 막벨라 굴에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묻혔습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묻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과 레아가 묻혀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그 대표적인 조상 세 명이 여기에 묻혀 있으면서 그들의 선산으로 여겨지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낙 자손이 딱 버티면서 못 온다라고 하고 있는데 내가 그 선산을 차지하겠습니다. 그 선산을 향하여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자존심인 그 선산을 회복하겠습니다 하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일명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니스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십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그니스 사람이 어디 족속이냐면 에서 족속이었어요. 야곱의 족속, 이스라엘의 후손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들의 이스라엘 민족에 보면 이방 민족에 해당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이 사람이 유다 민족이 되었을까요? 나중에 보니까 이 정탐꾼을 하기 직전에 이 사람들이 양자로 들어왔어요. 내가 이스라엘과 함께 기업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그들과 합류를 했습니다. 아말렉 족속들은 같이 에서 자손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대적을 했는데 그니스 족속 혹은 그나스 족속은 같이 합류를 하면서 우리도 함께 이곳에 합세를 하겠습니다 하면서 자기의 민족성을 버리고 차라리 이 양자가 되어서 그곳에 접붙임을 한 그런 족속이 바로 그니스 족속이었습니다. 굴러 들어왔던 그 돌이 이제는 박혔던 돌이었던 그 땅을 차지하고 이제 하나님의 축복의 자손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축복을 얻은 것도 대단한데 그 민족이 된 것도 대단한데 이제는 무엇을 꿈꿨느냐? 선산을 꿈꿉니다. 이 선산을 꿈꾼다는 건 뭡니까? 장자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장자의 축복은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면 두 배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이왕 축복을 받을 기회에 더 많이 축복을 받아야겠다 하면서 장자의 축복을 꿈꾸면서 갈렙이 그 땅을 차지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그 축복을 얻었고 이제 지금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유대인이라고 부릅니다. 유대인. 갈렙이 장자가 되기를 꿈꿨는데 이제 이스라엘의 이름은 없어지고 유대인이 그들의 민족의 이름이 될 정도로 유다 민족이 장자가 되어 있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꿈꾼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이 누구의 꿈이었다고요? 갈렙의 꿈, 개똥이의 꿈이었습니다. 근데 이 개똥이의 꿈이 우리는 그냥 표면적으로 보면 이 땅 헤브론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헤브론 중에서 선산이 있는 이 장소를 얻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잘 보면 이 선산을 얻는 게 아니라 사실은 축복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보다 이왕 하나님의 백성이 됐으면 더 많은 축복을 받겠습니다 하면서 여기 지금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장면을 그림이 있는데, 야곱이 왜 그렇게 장자의 명분을 원했습니까? 똑같이 쌍둥이로 태어났어도 하나님 장자에게 두 배의 축복을 받는다고 하는데 내가 그 장자의 축복을 받겠습니다. 이 지금 보면은 무슨 명분이 뭐 중요하겠습니까? 지금은 똑같이 재산을 배분하니까 장자의 축복에 대한 개념들이 없지만, 그러나 성경에서는 두 배를 준다고 하니 하나님 두 배의 축복을 받겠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이 그냥 물질적인 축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로 받는 축복이었어요. 그 하나님의 축복, 두 배의 축복을 내가 받겠습니다 했던 그 야곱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얍복강에서도 기도한 것을 보게 됩니다. 갈렙이 바로 그러한 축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갈렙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됩니까? 여러분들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은 무엇입니까? 저의 비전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이르렀을 때 주님께, 주님을 맞이하는 그 순간 바로 갈렙과 같이 큰 축복을 받는 일입니다. 그 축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단어가 있습니다. 내게는 꿈이 있습니다. I have a dream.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예, 맘마미아의 주제곡입니다. I have a dream 하면서 노래하는 노래가 있는데요. 이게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연설을 하면서 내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I have a dream. 여러분들 꿈이 있습니까? 꿈이 있는 여호수아는 팔십오 세였지만 강건하였습니다. 팔십오 세가 되어서도 그가 차지할 땅이 있었고 그가 하나님께 받을 축복이 있었기에 그는 강건하여서 그 전쟁에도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었던 것을 봅니다. 벌써 저 같은 경우도 오십 살 조금 넘으니까 꿈이 잘 없어지더라고요. 내 꿈이 뭐였지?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제 꿈을 선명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심근경색으로 딱 치면서 내 꿈이 뭐냐라고 하는 걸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 꿈은 주님을 뵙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배워서 주님의 존전 앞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축복의 말을 듣는 것입니다. 이 칭찬의 말을 듣는 것입니다. 저는 자랄 때 아버지로부터 칭찬을 많이 못 받았습니다. 아니, 한 번도 받은 기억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칭찬에 목말라 있고 또 뭔가 소극적인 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뭐 아버님의 인정을 받기도 했지만 결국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나놓고 어제도 제 사모하고 오늘 아침에도 사모하고 돌아보면서 내가 이렇게 있는 것이 꿈만 같다. 어렸을 때 고무신, 까만 고무신 신고 냇가에서 놀면서 연탄차 하나 오면서 그 연탄차 보면서 이 병 하나 바꿔먹고 아이스케이크 먹으면서 그때 갑자기 애들이 꿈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꿈을 얘기하느냐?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말하는데 우리가 자랐을 때는 각 가정마다 차가 한 대씩 있을 거래. 야, 그런 게 어딨어. 지금 저 연탄차도 우리 집에 없는데 그 삼 년차 그거 하나 보면서 우리가 무슨 그런 꿈을 꾸냐 하면서 그런 것을 꿈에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우리에게는 각 가정에 차가 한 대, 두 대, 세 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가 커갖고 서울 갈 생각은 못했습니다. 안양 시내를 가본 적도 없어갖고 안양 촌구, 촌구석에 있었는데 시내 사 층짜리 건물이 있다, 있단다 해갖고 애들이 보러 가자 했는데 저는 한 번도 못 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수십 층이 높은 그 빌딩들이 우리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서울은 한 번도 가보지 못했는데 어느새 제가 대학교를 그곳에 갔고 그곳에 청와대를 지키는 군대에 가, 가 있었고 어느새 저는 유학을 가 있었습니다. 외국에 나갈 것은 너무나도 외국에 이 비행기를 한번 타고 싶어갖고 대학교 삼 학년 때 사람들하고 서로 의논을 해갖고 그래도 우리 비행기를 한번 타보자 해갖고 제주도까지 배를 타고 가고 그 제주도에서 돌아올 때는 그래도 비행기를 한번 타보자 해갖고 너무 비싸니까 서울까지는 못, 못, 못 오고 광주까지 처음이자 이 감격적으로 비행기를 한번 탄 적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비행기를 타서 음료수를 주는 것도 모르고 돈이 없어갖고 음료수도 못 사 먹었던 그런 일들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그런 시절이 어제와 같아요. 오늘도 장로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신문 돌렸다고 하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때는 우리 친구들이고 주변 사람들이 막노동하고 신문 돌리는 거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이었어요. 고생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그것은 원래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와보니 얼마나 우리가 안락한 생활 가운데서 여유 있는 생활들을 누리고 있는지를 모릅니다. 돈이 없다고 하면서 그 돈이 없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유흥할 돈이 없다는 거예요. 커피 한 잔 안 사 먹어도 되는데 사 먹을 돈이 없다는 거예요. 외국 여행 갈 만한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가난하다라는 거예요. 그거하고 옛날 수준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아무리 그 꿈을 이루어도 우리에게는 이 바닷물을 마시는 것 같이 갈급합니다. 정말 최고의 꿈은 영원한 즐거움입니다. 그 영원한 즐거움이 어디 있습니까? 영원한 나라, 영원한 땅, 그 천국에서 우리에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맞이하면서, 제가 심장마비를 딱 했을 때, 바로 병실에 들어갔을 때, 중환자실일 때 이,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주님을 만날 그 순간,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말을 듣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그래 꿈이, 내 꿈은 이거였지. 주님 앞에 가서 충성된 종으로 인정받는 것, 그것이 내 꿈이었지. 그곳에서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더 많은 일도 맡겨지며 내가 충성된 일들. 여러분, 우리가 일하는 게 힘듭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입니까? 어제 심방을 했는데 한 집사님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요새는 제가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도 하고 거기서 돈도 줘요. 여러분, 천국에 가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고 싶은 것도 하는데 너무 즐거운데 거기서 상급도 줍니다. 얼마나 즐거운 나라입니까? 그곳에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영원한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 나라, 그것이 바로 천국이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곳에서 칭찬받고 위로받고 힘, 힘을 얻는 그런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꿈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꿈은 바로 하늘나라의 꿈입니다. 이 땅에 잠시 있다 없어지는 것이 우리의 꿈이 되면 안 됩니다. 헤브론을 얻고 뭐 갑절에 이 땅의 축복을 얻는 게 아니라 하늘의 축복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축복이 우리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나라 언어로 저를 축복할 줄 몰라갖고 다 써놨습니다. 여러분들 고기 신청하면은 이 스테이크를 할 때 뭐라고 하면 medium, well done, 어떤 걸 원하십니까? 하면은 여러분들은 항상 뭐라고 해야 돼요? Well done 이렇게 얘기합니다. 잘 구워놓은 걸 먹으셔야 돼요. 이게 잘하였도다라는 뜻이에요. Well done, well done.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헬라어는 못 읽으니까 제가 요 빨간 글만 읽어드릴게요. 그, 그 말이 너무 쉽습니다. You입니다. You. 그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갖고 원어로 우리를 보고 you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알아차려야 돼요. 그때 예? You? 너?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잘했다는 뜻이구나. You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어에서는 어, 여기 예, 헤비타라는 말인데 헤비타라는 말 좀 힘드니까요. 토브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간단하게 말씀하실 겁니다. 토브, 너무 너 잘했다. טוב מאוד, very good, 매우 잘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순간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죽음이 우리의 두려운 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배우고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순간으로 우리가 준비된다면 이 얼마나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바로 이 일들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을 했습니다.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치며 나아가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의 이름으로 이 땅을 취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분명합니다. 주님 앞에 칭찬받기 위해서 이 땅에 충성되이 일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버는 물질과 여러분들의 힘과 능력들을 발휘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실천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선교하는 교회로서 서고 이번에는 또 우리 교회가 개척을 하면서 지교회를 세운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있는 것들을 헌신하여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행한 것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인지, 여러분들이 힘을 다하여 전도하면서 잠시의 우리의 힘을 그곳에 쏟아놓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축복받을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얼마나 효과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뭐 성공 이것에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의 성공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